네, 오늘은 영화 미나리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게요. 일단 주제를 간단하게 짚고 넘어갈게요. 미국의 레이건 대통령 당시의 정치적 상황이 있는데요. 경제적인 성장은 많이 이뤄냈지만 친서민적인 정책을 펼친 대통령은 아니었어요. 금리 같은 경우에도 완화시켜줬고 당시에 이제 자유경제 체계를 많이 강조를 했었던 대통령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동시에 레이건 대통령 당시에 농업이 엄청난 타격을 받았거든요. 그걸 보고 이 영화를 보시면 좀 더 잘 이해가 되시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이 영화가 강조하는 건 가족의 그리고 산업과 경제 모더니즘이 불러온 인간성의 상실이에요. 이 얘기는 후술하겠지만 더 정확하게 말하면 쓸모있는 인간이어야만 한다. 이성을 사용할 수 있어야만 한다. 이성이란 경제나 화폐로 치환될 수 있다. 기능적 종합성으로 치환될 수 있다. 이런 발상들이 모더니즘의 발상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시골과 도시의 대비로도 볼 수 있겠네요. 모더니즘이 좀 더 도시적인 이미지를 가지고 있다고 보시면 돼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영화의 기본적인 틀을 좀 잡고 갈게요. 일단 이 영화에서 크게 미나리적인 게 있고 쓰레기적인 게 있어요. 쓰레기 하면은 쓸모없다는 이미지가 딱 떠오르죠. 그리고 산업사회에서 당연히 생겨나고 처리해야만 하는 거. 반면에 미나리는 한국에서 옛날에 시골 같은 경우에는 어디서든 볼 수 있었고 어디서든 잘 자라는 식물이에요. 굉장히 생명력이 강하고 자연스럽고 따라서 공업적인 거, 산업적인 것과는 대비되는 이미지죠. 그래서 아버지가 기르는 농작물과는 미나리는 대비되는 이미지를 가지고 있어요. 식물이라는 점에서는 똑같지만. 그래서 보면 미나리는 강가에서 기르죠. 반면에 아빠의 그 농산물들은 다 파이프관을 통해서 물을 줘요. 계속 물이 마르고요. 반면에 강가는 절대 마르지 않죠. 그리고 이제 아버지가 하는 말이 쓸모없는 건 폐기한다. 수컷 병아리라든지 쓰레기라든지 이런 걸 폐기하는 모습을 산업사회에서 많이 보여줘요. 쓸모 있어야만 한다. 쓸모없는 건 폐기된다. 대체로 그런 건 수컷이다. 이런 게 쓰레기가 보여주는 상징이라면 할머니 같은 경우에는 할머니는 그럼 뭘 할 수 있어요? 이렇게 미국 문화에 젖어든 애들이 물어봤을 때 할머니가 화투를 쳐버려요. <laughs> 그러니까 뭔가 삶이라는 거는 쓸모 있어야 되고 이성적인 역할만 있어야 되는 게 아니라 놀이, 재미있고 행복해야 된다라는 점을 알려주는 게 미나리의 특징이라고 볼 수 있죠. 동시에 미나리는 가족애를 강조해요. 가족에게 내가 쓸모 있어야 된다가 아니라 가족이 서로를 구원하고 도와줘야 한다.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영화 후반부에는 할머니가 아이들을 수직적으로 도와주는 게 아니라 아이들도 할머니를 막고 위로를 해주는 장면을 볼 수 있죠.
또 이제 미나리가 가지고 있는 특징은 화목이에요. 그러니까 자기의 문화와 달라도 이해하고 존중하면서 뭔가 화합되는 거를 미나리가 좀 더 의미하고 있다면, 쓰레기, 산업사회, 모더니즘은 집단 안에서도 집단을 계속 가르는 걸 볼 수 있어요. 그 도시 교회가 싫어가지고 시골로 이사를 왔는데 시골 교회 안에서도 또 파가 갈리고, 시골 교회 사람들도 아, 저 광신도, 아, 저 사람 뭐 양동이에다 똥을 싼대 하면서 놀리거나, 이렇게 집단 안에서 또 집단을 가르는 이성의 분리작용을 볼 수 있어요. 반면에 미나리는 그렇지 않죠. 그리고 보다 처벌적이고 수직적인 구조를 쓰레기가 가지고 있다면 미나리는 용서하고 포용하는 할머니의 태도를 보면서 이해할 수가 있어요. 이 후술할 텐데 이 영화는 땅에 대한 이동을 계속 얘기해요. 내가 원하지 않는 집안에 있을 때 그 땅으로 이동하고 싶다. 그러니까 땅이 나눠지는 이유는 집단 안에서도 집단을 또 가르기 때문에 끊임없이 선과 선이 이어지고 각자의 영토가 나눠지기 때문이거든요. 근데 그런 영토를 초월할 수 있는 가족애나 미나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서로 땅을 옮겨 다니거나 선을 그을 필요가 없다라는 걸 알려주는 장치인 거죠. 그래서 쓰레기 같은 경우에는 천국에 가고 싶다. 천국에 가기 위해서는 기도해야 된다라고 천국이라는 에덴 동산의 땅으로 돌아가려고 하는 속성이 있어요. 반면에 미나리 같은 경우에는 애들이 뭐 그런 생각을 하냐. 애들이 벌써부터 천상과 지상을 나누면서 지상의 가치를 왜 천상과 분리하고 있냐. 우리는 서로를 구해줄 수 있으려면 우리가 가지고 있는 땅이 확장되고 이어지고 서로 연합할 수 있어야지 저런 식으로 분리해서는 안 된다라는 걸 보여줘요. No thanks God이라고 하죠. 또 쓰레기 같은 경우에는 자기가 능력이 있다라는 걸 인정받아야 되니까 자기의 무능함을 숨기기 위해서 계속해서 문제를 감추려고 해요. 반면에 미나리 같은 경우에는 할머니가 뭐라고 하냐면 숨기는 게 더 위험하다. 저렇게 보이는 게 더 차라리 낫다라고 얘기하죠. 이때 뱀을 보면서 이야기하는데 뱀이 서양에서 사탄같이 악한 이미지와 연결되어 있다는 건 의미심장한 부분인 것 같아요. 다음 장으로 이제 넘어갈게요. 이제 이 영화에서 땅이 중요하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땅의 영토를 긋는 부분들이 있어요. 각자 보면 서로 역할이 정해져 있고 고정된 역할이 땅이라는 이미지로 드러나게 되는데요. 그 땅을 수평적으로, 들판이 처음에 나오잖아요. 팍 펼쳐진 들판 같은 경우에는 편안하고 잔잔하고 뭔가 평등한 그런 이미지를 보여줘요. 미나리는 가난한 사람이든 아니든 어떻게든 기를 수 있고 어디에도 쓰일 수 있고 다양한 연결점을 가지고 있는 수평적인 느낌을 주고 있죠. 반면에 수직적이라는 건 벌써부터 권력적인 위계를 나타내잖아요. 피라미드 같은 경우에 높게 쌓을수록 권력이 크다고 느껴졌어요. 고인돌도 마찬가지고 높이라는 건 그 사람의 권력을 보여줘요. 그래서 우리가 재판을 가더라도 재판장이 굉장히 높은 위치에 하고 있죠.
자, 그래서 수직적인 연출은 갈등을 극대화한다고 볼 수 있어요. 이 영화는 평등은 좋은 거, 수직은 나쁜 거 <laughs> 이런 어떤 <laughs> 강력한 상징 체계가 있기 때문에 대체로 수직이 있거나 아니면 경계가 있다면 굉장히 안 좋은 것이다. 갈등을 의미한다. 보이지 않는 갈등을 의미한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어요. 몇 가지 장면을 좀 보고 갈게요. 이 장면 같은 경우에 보세요. 잘 보면 이 카페트가 깔려있는 곳과 그렇지 않은 곳으로 나눠져 있죠. 엄마랑 아버지 같은 경우에 저 바닥에 있고 탁자나 테이블 같은 곳에 있고 할머니는 여기 따로 애들이랑 같이 있죠. 그래서 경계선이 딱 보여요. 이렇게 보이는 경계선이 보이지 않는 갈등 혹은 분리되어 있는 감각 같은 걸 보여줘요. 편안하지 않죠. 만약에 아버지가 할머니를 불렀다고 하면 이 상황에서 별로 편안하지 않았을 거예요. 연출적으로 갈등을 보여주고 그런 갈등의 극복 방안도 보여줘요. 보세요. 데이비드가 이 사이를 가로지르죠. 그래서 경계를 건너뛰는 건 가족이다 라는 느낌을 영화 내내 계속 줘요. 경계를 만들고 인물이 넘어가면서 갈등을 극복하고 경계를 보여주고 인물이 넘어가고 <laughs> 갈등을 극복하고 이 과정을 계속 겪어요. 이 장면도 볼까요? 이 장면 직후에 어떻게 되죠? 이 남자가 와가지고 아내를 공감하고 위로를 해주죠. 다음 장면도 볼까요? 자, 보면은 저 가는 그림자 같은 실선 보이나요? 저 그림자 같은 실선도 그렇고 이 뒤쪽이 전체가 그림자예요. 그래서 양지, 애들이랑 같이 이야기할 수 있는 공간이 있고 그림자 공간으로 가서 따로 이야기하죠. 그리고 아내랑 남편 사이에는 또 한 가지 경계선이 있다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림자로 가서 대화할 때는 어떤 경계선이 있는지 한번 볼까요? 가운데 빨간 줄이 그어져 있죠. 그리고 저 왼쪽에도 가로등 같은 줄이 하나 그어져 있고요. 그리고 컨테이너 자체가 가는 줄이 짝짝짝짝짝짝 그어져 있어서 갈등이 최고조화 된다는 걸 보여주고 있어요. 이 정도면 이제 대략적인 연출 방식에 대해서는 이해를 하셨을 테고, 다음에 영화를 다시 한번 보실 때 다시 한번 이 영화가 어떤 식으로 선을 그었는지 확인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아까 말했듯이 이제 이 영화의 중심적인 소재는 물과 땅이에요. 물은 농사를 짓기 위해 꼭 필요한 거고, 땅 같은 경우에는 터전, 나의 지역, 나라는 사람의 경계를 이루는 거. 그러니까 시골 같은 경우에 공동체 생활을 했어요. 집단 생활을 했고 집단과 자기 사이의 경계가 되게 모호했단 말이죠. 가족에. 근데 반면에 현대사회 같은 경우에는 익명성을 가지고 있고 개개인이 계속 끊임없이 자기로 나누어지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이혼을 하더라도 남자로서, 남편으로서, 혹은 스스로 성공한 사람으로서 끊임없이 자기 자신을 갈고 닦고 위로 올라가야 된다라는 모습을 많이 보여주죠. 자본주의 사회가. 그래서 코코 같은 경우에는 가족을 버리고 떠나서 성공한 악역과 그렇지 않은 사람에 대한 이야기가 나와 있고, 버닝 같은 경우에는 태운다라는 게 굉장히 그 자본가들의 어떤 향락인 것처럼 보여주는 부분이 있고, 이렇게 이 영화의 상징은 다른 영화와도 겹치는 부분이 많을 만큼 굉장히 편안하고 이해하기 쉬운 이미지들을 사용하고 있다는 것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물은 감정, 땅은 터전을 상징한다고 생각이 되는데요. 그래서 샤워를 한다거나 아니면은 물을 쭉 틀어놓는 수직적 이미지를 사용해서 물이 위에서 아래로 떨어질 때는 감정이 수직이라는 위계체계에 따라가기 때문에, 수직적인 구조를 따라가기 때문에 굉장히 억압적이고 가부장적이면서 그 사람의 감정을 억압하거나 아니면 갈등을 심화시킨다는 걸 볼 수 있어요. 반면에 평평하게 흐르는 물, 어른이든 아이든 상관없이 어이구 귀엽다, 너 멋있어, 괜찮아, 실수해도 돼 이러면서 가족이기 때문에 괜찮다, 너는 나의 한 부분이다 라고 생각해 줄 때, 우리가 서로를 구원해 줄 때 물은 평평하게 흐르고 있죠. 땅도 평평한 모습을 보여주고, 이 작품의 이제 전체적인 분위기를 한 번 더 읊자면, 좁디 좁은 땅을 피해서 이제 5에이커라 그랬죠. <laughs> 그런 땅을 피해서 정착을 꿈꾸지만 바퀴 달린 집일 뿐이었다. 그러니까 이민자들이 언제고 이사가야 되는 그런 상황을 보여주는 거죠. 땅에 흐르는 자연의 물은 이민자의 농사를 돕지 않는다는 거. 그리고 결국에 자연의 물을 빌려오지 못해서 수도관을 가져왔는데 막대한 비용 때문에 경제적인 압박을 주고 계속해서 돈을 벌기 위해선 이 빚을 갚아나가야 되는 은행이나 고리대금에 대한 비판이 있죠. 그리고 영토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하자면 이혼 같은 경우에 서로 다른 땅으로 가고 싶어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건데, 사실 이 땅이라고 한다면 분리되는 것들이 더 여러 가지 있는 것 같아요. 예를 들어 침대 같은 경우에, 침대와 땅바닥 같은 경우에 침대라는 건 좀 더 기득권의 상실이고 높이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아이가 처음에 침대에서 자고 밑에 할머니가 있는데 나중에 아이가 무서워할 때 할머니랑 자고 싶어서 밑에 바닥으로 내려와요. 그리고 마지막에 가족들도 다 같이 바닥에서 자죠. 경제적 가치가 떨어지더라도, 가치가 없더라도 바닥에서 다 같이 옹기종기 모여 살고 싶다라는 모습을 보여주는 거죠. 물론 그걸 바라보고 있는 할머니의 그 처연한 표정은 굉장히 <laughs> 슬프지만 이 영화의 희망과 슬픔을 동시에 담으려고 만든 연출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이제 아까 말했던 에덴 동산의 땅, 이 얘기는 작중 초반에 아버지가 얘기하는데, 이 농장은 커, 내 꿈은 커, 내 천상은 커, 에덴 동산의 땅처럼 내가 가고 싶은 땅은 그곳이야 라고 이야기를 하죠. 근데 이런 목표 자체가 지금의 삶을 긍정하게 해주지 않는다는 거지.
그래서 땅이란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땅을 긍정하는 가치 쪽으로 가야 한다는 게 이 미나리의 전체적 메시지가 아닌가 싶어요. 그리고 이제 이 영화에 대한 해석을 하고 났으니까 제가 나름대로 이 영화에 대해서 평가를 좀 해보자면 좀 비판점들이 있어요. 이 영화 초반에 불안한 브금을 틀고 나서 애가 막 졸고 있는 표정도 보여주고 그 차를 어떻게 눈치 보면서 가가지고 처음 보는 땅을 밟아서 집에 올라갈 때 불편하게 올라가고 이런 장면으로 이 집에서 일어날 일들이 순탄치 않을 거라는 걸 암시하는 건 좋아요. 그리고 그런 연출들이 저는 처음에는 되게 재밌었어요. 근데 문제는 순간순간 이입이 탁 깨질 만큼 드라마가 뭉개지는 부분들이 있더라고요. 예를 들어 어린애가 그 회초리 대신에 <laughs> 무슨 그 강아지 풀 같은 걸 가져왔을 때 저 시대 아버지들은 저렇게 안 넘어가시거든요. <laughs> 두 번째로 부부싸움을 하는데 베개를 폭 던졌더니 당신 미쳤어! 이러거든요. 근데 뭐 당시에 가부장적인 사회였다는 걸 감안해도 베개 하나 던진 거 가지고 그렇게 미쳤어라고 얘기할 것 같진 않은데 머리를 비껴 맞거나 세게 맞거나 아니면 물건을 떨어뜨려가지고 싸우거나 했으면은 갈등이 고조화된다는 거를 충분히 보여줄 수 있었을 텐데 안타깝게도 상징과 드라마가 조화되지 않았어요. 너무 비현실적인 연출들이 많았고 싸우지 마세요 하고 종이 비행기를 접어서 <laughs> 날린다거나 이런 연출들은 좀 산티가 났다. 드라마에 이입하는데 상당히 방해가 됐다. 후반부에 중요 내용들을 스킵하면서 넘어가는 것도 상당히 좋은 선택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 어떤 장면은 길게 늘려서 즐길 만한 시간을 줘야 충분히 이입할 수 있지 않았을까 좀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이 작품의 전체적 메시지나 주제가 해석이 너무 평이하고 쉬울 정도로 상투적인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새로운 영화는 아니다. 그냥 기존에 가지고 있었던 가치를 새롭게 한 번 더 뽑아낸다고 생각을 하고요. 모더니즘에서 포스트 모더니즘 지나갈 때 관련된 메시지의 영화가 되게 많이 나왔을 거예요. 이민자를 다루는 영화도 많이 나왔을 테고 이게 동성애자라든가 아니면은 다양한 방식의 사랑이라는 그 주제 안에서는 많이 연출한 방식들인데 다시 반복이 된다는 부분에서 비판을 할 만한 것 같아요. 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고 다음 영화는 예술 영화 중에 괜찮은 걸로 해볼 생각인데 댓글이 달리지 않으면 저번에 달렸던 댓글 위주로 작품을 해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좋은 하루 보내세요.